네, 안녕하세요. 배틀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백드롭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개인적으로 이 기술을 구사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이 크게 갈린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 왜요?
어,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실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백으로 공이 밀렸을 때예요. 백으로 공이 밀리면 보통은 강하게 뭐 이게 클리어나 드라이브로 쳐내기 급급한데, 그렇게 했을 때 상대방이 뭐 네트 앞에서 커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스매싱으로 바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실점을 하기가 쉽죠. 하지만 여기서 드랍 기술, 백드롭 기술 하나만 더 익혀주신다면 어, 상황을 오히려 반전시켜서 공격을 한다든지 어, 더 나아가서 득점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게임 중에 상대방이 서비스 리시브를 이제 백 쪽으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이때 무리하게 걷어내려고 하시는 것보다 그냥 백드롭이나 클리어 같은 기술을 같이 섞어서 구사를 하신다면 이제 경기를 운영하실 때 훨씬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렇게 경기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해주는 백드롭 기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뾰로롱!
하나, 둘, 셋, 뾰로롱! 네, 그럼 저희가 백드롭 기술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이 그립이 그냥 백그립을 잡고 치면 안 되죠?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왜 아는 것처럼, 본인이 아는 것처럼.
<laughs> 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아, 웃겨.
네.
네. 자, 이 백을 자꾸 치게 되면 저희가 손목을 쓰기가 되게 불편해요. 백, 백 같은 경우 손목이 진짜 잘 써줘야 되기 때문에 얘가 라켓 헤드가 잘 면이 정타로 맞을 수 있는 그립을 잡아야 되거든요.
네.
납작하게 세워놨을 때 넓은 면 옆에 보면 여기 쪼꼬미 넓-, 면이 있다, 쪼꼬미 면이 있단 말이에요.
조금이면, 네.
여기, 여기를 잡아주시면 돼요.
네.
네, 조금 뭐 약간 취향에 따라 조금 더 넘어가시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 넓은 면에 엄지손가락을 받치시면 손목을 쓰기가 불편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옆에 모서리, 쪼꼬미 모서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음, 네.
쪼꼬미면은 여기 이렇게. 그렇죠? 그럼 보-, 보면 여기가 되게 빈 곳이 많이 생겨요. 이렇게 잡고 치시는 거예요.
네.
백, 백을 치실 때는.
네. 아, 백을 칠 때는?
네, 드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시고 백 클리어 치실 땐 조금 더 돌려서 잡아주시면 돼요. 안으로 힘을 더 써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스윙 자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네, 백드롭 스윙을 연습을 하실 때는 일단 살짝 사선으로 발이 나가, 나가셔야 되거든요. 연습을 할 때. 왜냐면 우리가 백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공이 지금 옆쪽, 옆쪽에 있는 거잖아요. 옆쪽, 뒤쪽에 있는 거기 때문에 살짝 몸 자체가 살짝 사선으로 나가주셔야 돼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 상태에서 면을 그대로 보낼 거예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일단 내려가 있으셔야 돼요. 빠질 때. 그러니까 내가 공을 치러 나간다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아.
어, 팔꿈치가 이렇게 처음부터 어 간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이거는 무슨 스윙이에요? 그냥 엎어치는 거예요. 밀어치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가 일단 내려간 상태에서 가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포인트.
아.
라켓 헤드가 빠진 다음에 내려갔잖아요.
네.
내려가면서 팔꿈치가 살짝 올라갈 거예요.
네.
올라간 상태에서 헤드가 그대로 가셔야 돼요. 만약에 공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 팔이 어떻게 되겠어요? 좀 더 이쪽으로 가겠죠. 네.
음.
또 만약에 위쪽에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좀 더 팔이 쭉 펴지겠죠. 이런 식으로. 둘, 쭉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내가 공을 딱 맞췄을 때 여기서 손목을 너무 꺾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드롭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가는 것보다 일단 좀 뜨지 않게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손목을 무리하게 누르시면 공이 다 꺾여요, 아래로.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목을 쓰면서 앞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살짝. 쓰면서 살짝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팔로우 스윙이라고 하나요? 우리 클리어 스윙 할 때 나오는 스윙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나와주시는 거예요. 스윙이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둘. 뭐 어려운 거 없죠? 네.
근데 제가 이거를 해봤는데 잘 안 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어, 뭔데요?
그러니까 스텝을 밟고 치잖아요. 근데 저는 잘 안 돌아가요, 몸이.
밟고 친다고요? 동시에 쳐야죠, 스윙을.
아, 동시에?
네. 어떻게 하나 이렇게 치신다는 거예요?
네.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렇게 없어, 헤드.
<laughs> 잠깐 잠깐. 아, <laughs> 뭘 가져와도 이런 걸 가져왔어.
그래서 하는 부분이 여기서 저는 이렇게 하고 허리가 돌아가요.
네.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음.
팔이, 팔이 치고 이렇게 돌아가요. 동시에 안 돌아가, 몸이.
그 배틀콕 몸이 이상한 걸 <laughs> 저보고 어떡하라고요.
<laughs> 아, 자연스럽게 이게 안 돼요.
네, 그쵸. 치면서 돌아와야 돼요. 클리어 스윙이랑 똑같이 비교하면 돼. 우리 공 칠 때 같이 들어오잖아요. 어디 봐야 돼? 공 칠 때 같이 들어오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칠 때 같이 봐야 돼요. 그치, 자연스럽게.
그래서 저는
둘, 밀어줘야지.
아, 하면서 여기서 하면서 밀어주는 거야, 하면서.
어, 둘, 그치, 이런 식으로. 어, 그쵸. 하면서 봐야죠. 둘, 이렇게. 어, 방금 때릴 뻔했어. 둘, 그치. 봐봐요. 어쨌든 내가 공을 저쪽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내면 되게 부자연스럽죠. 근데 내가 중심이 같이 들어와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볼이.
아. <laughs>
이렇게 뜨면 안 돼. 조금 공이 뜰 때는 손목을 더 눌러야 돼요. 네, 더 눌러야 돼.
네, 백드롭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제자리 스윙을 배웠잖아요.
네.
제자리에서 하는 백드롭을 배웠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공을 좀 쫓아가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스텝을 이용한 백드롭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좀 이제 공이 밀리더라도 어떻게 쫓아가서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과 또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뾰로롱.
뾰로롱! 신나게 해주셔야죠.
할게. 신나게. 아, 신나게 뭐. <laughs> 하나, 둘, 셋, 뾰로롱.
뾰로롱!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